안녕하세요. 희망하는 부동산 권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원미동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9층 건물에 26세대이고요. 주차는 자주식 1열 주차 28대로 100% 이상 주차가 가능하신 현장입니다. 전기차 충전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교통은 7호선 춘의역이 도보 10분 정도 소요되고 버스 정거장도 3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리고 원미시장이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초, 중, 고등학교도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학생이 있는 가정에도 안성맞춤이고요. 그럼 바로 올라가서 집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모습입니다. 신발장이 키 큰 장 포함해서 5칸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선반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을 지나가기 전에 문이 있는데 열어보시면 보일러와 실외기실입니다. 여유 공간이 있어서 자주 안 쓰시는 짐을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다음은 중문은 매립형이고요. 빗살 무늬의 슬라이딩 형식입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트톤의 포베이 구조입니다. 거실 먼저 보여드릴 텐데요. 막힘없는 남향이고요. 창문 쪽이 4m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이 3.5m이고요. 우측도 3.5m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바닥은 요즘 인기 있는 광포 타일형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맞은편이 주방입니다. 디귿자 형태 싱크대이고요. 지금은 비어 있는데 LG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무상 옵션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3구 인덕션입니다. 인덕션 아래에 보시면은 식기세척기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넓은 사각 싱크볼이고요. 식탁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방 바로 옆이 베란다인데요. LG 워시타워 세탁기와 건조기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옵션 가득한 주방을 보셨고요. 다음은 안방을 보겠습니다. 15자, 10자로 아주 넓은 사이즈이고요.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전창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안방 욕실 보실 텐데요. 베이지색 타일에 심플한 인테리어에 오른쪽에 샤워부스가 들어가 있는 작지 않은 사이즈이고요. 화이트 톤의 밝은 느낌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11자 10자 사이즈로 침대와 책상, 옷장이 들어가도 여유로운 사이즈입니다. 천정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 옆에 위치한 공용 욕실을 보겠습니다. 공용 욕실인데요. 아래쪽에 보시면 대림 양변기 일체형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커다란 거울 수건장과 넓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화이트톤의 밝은 인테리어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방 보시겠습니다. 10자, 8자 사이즈로 침대와 책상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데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넓게 쓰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방 안쪽에는 베란다가 있어서 짐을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원미동 30평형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